안녕하세요, 리바입니다. 오늘은 aria label 그리고 aria labeled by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레이블이라고 하면 언뜻 들어본 것 같죠? 바로 input에 사용했던 그 레이블을 좀 떠오르실 겁니다. 좀 그의 목적과 유사한 면이 있긴 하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배우게 될 aria label과 aria labeled by는 어떠한 차이점이 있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내용을 통해서 어떻게 코드를 표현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 사용하는지 화면 낭독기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aria label은 요소의 설명이 필요한 경우 그 중에서 해당되는 요소의 텍스트 설명이 없을 경우에 이를 설명하기 위해 사용되는 속성입니다. 뭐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예를 들어 닫기 버튼이 있어요. 제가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 이렇게 그냥 텍스트로 아이콘을 X라는 아이콘을 사용해서 하는 경우와 그리고 배경 이미지를 사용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겠죠. 예전 같았으면 여기에 클래스 hide 만들어서 닫기라고 IR 기법으로 설명을 넣어놨을 거예요. 예, 코드가 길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과거에 reset css 배포했을 때 이 클래스 hide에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에 맞게 화면 낭독기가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이것을 활용해서 화면에 보이진 글씨가 보이지는 않지만 화면 낭독기 읽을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제작해봤죠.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을 좀 고려하기 힘들다고 볼 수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을 고려한 거죠. 접근성이 있는 버튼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로 다는 경우도 있고 클래스를 주고 이 클래스 안에 배경 이미지를 넣는 경우도 있겠죠. 바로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두 가지 경우는 접근성에 위배되는 코드고 요건 바로 접근성을 준수한 코드겠죠. 그렇다면 좀 더 짧게 표현을 할 수 있을 텐데 IR 기법을 사용하지 않고 aria label을 활용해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close는 뭐 클래스 해서 이미지를 주건 배경을 주던 똑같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aria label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의 목적을 이곳에 설명을 하면 됩니다. 닫기라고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에 이 세 가지를 이 네 가지의 코드를 어떻게 읽어주는지 한번 화면 낭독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게 이제 네 가지인데요. 코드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첫 번째 버튼은 이 부분이죠. 그냥 텍스트로만 표현한 거. 두 번째는 뭐 대체 텍스트 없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대체 텍스트를 IR 기법으로 한 거. 네 번째는 aria label로 표현한 것입니다. 마지막 두 가지는 접근성을 준수한 거지만 코드량을 비교하자면 aria label이 좀 더 짧죠. 자, 한번 그러면 NVDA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 버튼.
자, 그냥 X 버튼이라고 나왔죠. 왜냐하면 저 알파벳 X로 만든 거였거든요. X라고 하면 뭐 다양한 의미가 있겠죠. 하지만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버튼.
그냥 버튼이죠. 왜냐하면 대체 텍스트를 주지 않았으니까.
닫기 버튼.
네, 닫기 버튼이라고 정확하게 읽어줍니다. IR 기법으로 텍스트로 닫기라고 썼기 때문이죠.
닫기 버튼.
네, 똑같이 닫기 버튼을 읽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보면 두 가지는 똑같아요. 과거에 사용했던 IR 기법 나 계속 쓸 거야 하시는 분들 써도 되지만 aria label을 사용하게 되면 좀 더 간략하고 쉽게 좀 접근성을 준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만약에 내가 SVG 이미지로 했을 경우에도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준비된 코드로 넣어보았습니다. 자, 미리 보겠습니다.
닫기 버튼.
네, 똑같이 닫기 버튼을 읽어줍니다. 그러니까 안에 뭐 이미지가 들어와 있던 배경 이미지를 넣던 전혀 상관없이 aria label은 다 읽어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aria label 사용한 상태에서 닫기입니다라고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텍스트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기 버튼.
자, 지금처럼 aria label을 사용하고 안에 텍스트를 쓰게 된다면 우리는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미 작성한 텍스트는 읽어주지 않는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버튼만 봤을 때는 당연히 뭐 텍스트 쓸 일이 있나요? 당연히 안 쓰겠죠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렇다면 어떠한 예제를 통해서, 어떠한 경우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실수를 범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코드를 보시게 되면 이런 경우 좀 해당될 수 있겠죠. 쇼핑몰에 많이 볼 수가 있죠. 원가가 있을 테고 판매가가 있을 테고 삭제선이 있고 그리고 좀 더 큰 글씨에 판매가의 글씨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표현이 됐을 경우에 아, 나는 좀 이 글씨를 설명하기 위해서 aria를 좀 써보겠다 해서 이런 코드를 볼 수가 있을 텐데 한번 이거를 NVDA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목록 항목 수 2개 3,000원. 1,000원.
자, 지금 들어보면 목록 항목수 두 개라고 읽었죠. LI가 두 개 있다는 얘기고요. 3,000원, 1,000원을 읽었죠. 자, 어떤 거는 뭐 레이블을 읽어주고 어떤 건 레이블을 읽어주지 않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에 텍스트가 있고 그걸 추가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aria label을 작성하기보다는 이렇게 복합적으로 있는 컨텐츠일 경우에는 aria label을 사용하는 것보다 span의 hide 이렇게 기존에 썼던 IR 기법 원가 이렇게 작성해 주는 것이 좀 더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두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서 읽어볼게요.
목록 항목 수 2개 원가 3,000.
자, 원가 3,000이라고 돼 있죠.
1,000.
1,000이라고 돼 있죠. 읽어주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정확하게 뒤에 원도 쓰고 얘도 마찬가지로 판매가가 아니라 Span IR 기법을 통해서 여기다가 판매가 해서 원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는 게 접근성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목록 항목 수 2개 원가 3,000원. 판매가 1,000원.
네, 판매가 원가 정확하게 다 읽어주었죠. 자, 이거와 좀 비슷한 게 있다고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 우리가 링크를 넣었을 때 target blank 넣으면 팝업이라고 했을 때 이곳에다가 타이틀 새창 열기라고 좀 작성을 해라. 물론 target blank만 써도 새창 사용자가 인식하기 때문에 이것까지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룰이 있긴 하지만, 지침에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추가로 써주는 것도 우리가 배웠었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런 것보다는 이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읽어주지가 않아요. 제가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함 링크 팝업.
네, 안 읽어주죠, 타이틀을. 그래서 특정 키를 눌러야만 이 타이틀은 읽어주기 때문에 이런 것보다 aria label을 통해서 우리가 팝업 새창 열기라고 해놓고선 설명을 해주는 게 좀 더 낫다라는 것이죠. 이것도 한번 읽어볼까요?
방문함 링크 팝업 새창 열기.
자, 방문하는 링크 팝업 새창 열기라고 안에 정확하게 읽어주었죠. 그래서 레이블을 이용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는 것이 직관적으로 다 읽어줄 수가 있다. 접근성을 좀 더 향상시켜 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타이틀 속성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를 올리면 tooltip이 나오기 때문에 잠깐 보겠습니다. Tooltip입니다. 작성해보고 문서를 보게 되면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tooltip이 나타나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tooltip이 나타나는 특징도 있고 그리고 특정한 키를 눌러야만 시각장애인 분들이 인식할 수 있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우선 높지가 않습니다. 읽어주는 우선순위 자체가. 그래서 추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하는 타이틀이라는 속성이 있지만 그것보다는 직관적인 방법인 aria label을 좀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aria labeled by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Aria labeled by는 aria label과 달리 화면에 레이블을 정의하는 텍스트가 보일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내가 특정한 영역을 설명하고 싶은데 그 설명한 텍스트가 화면에 보인다. 그럴 경우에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많이 본 게 input label과 for를 연결한다 라는 개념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예제 소스고요. 내가 이 섹션에 진입을 했다. 섹션에 물론 공지사항밖에 없긴 하지만 공지사항 섹션에 진입한 걸 알려주기 위해서 설명이 있는 텍스트 요소의 아이디를 주면 되고요. 설명하고자 하는 영역에다가 aria labeled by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없고 있고 없고에 따라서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요걸 삭제를 해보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화면 낭독기가 인식을 하는지.
Heading level 2 공지사항.
자, 공지사항으로만 들어가죠.
목록 항목 수 세 방문함 링크 방문 목록 끝 링크 더보기.
네, 이렇게 해서 뭐 끝이 납니다.
링크 더보기.
그러면 요게 섹션에 들어왔는지 내가 어떠한 영역에 들어왔는지 아닌지를 전혀 확인할 수가 없죠. 그냥 전체 굉장히 긴 문장들이 있고 그것들이 컨텐츠가 언제 끝인지 시작인지도 모른 채 계속 지나가기만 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섹션에 labeled by를 주었을 때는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하고요.
영역 heading 레벨 2 공지사항.
자, 영역 heading 레벨 2 공지사항이라고 있죠. 영역이라는 건 섹션을 얘기합니다. 섹션 영역에 heading 레벨 2의 공지사항 연결이 됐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aria labeled by가 우리가 예전에 사용했던 input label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 공지사항을 클릭한다고 해서 이 두 개가 연결고리처럼 input처럼 input checkbox radio button처럼 뭔가 추가로 클릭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 구현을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영역을 어느 설명하고 싶은 특정 영역을 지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효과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배웠던 aria label과 aria labeled by를 섞어서 어떤 게 우선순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안에 텍스트도 넣어놨고요. Aria label로 해서 파란색이라고 써놨죠. 그러면 이 텍스트가 먼저 읽을지 이거 텍스트 먼저 읽을지 우선순위가 있을 테고, 그리고 추가로 aria labeled by를 통해서 같은 ID 명과 값을 넣어놨습니다. 이것 또한 이 텍스트가 이 영역을 설명하는 것을 해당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MV대로 한번 들어보면서 어떠한 효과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노랑색 노랑색.
자, 버튼 노란색 노란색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 말인 즉슨 aria labeled by가 우선순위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aria label, 그 다음에 일반 텍스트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 노란색 두 번 얘기했던 것은 이 연결된 labeled by가 이 텍스트 한번 읽어주고요. 이곳에 와서 이 span에 있는 텍스트 한번 더 읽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정리해서 설명하자면 어떤 특정한 영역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aria label로 해서 이 영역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aria labeled by를 통해서 어떠한 영역에 들어왔는지를 진입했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aria label과 aria labeled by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설명한 텍스트가 없다면 aria label, 설명한 텍스트가 있다면 aria labeled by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시각 장애인분들에게 컨텐츠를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전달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또 다른 아리아 기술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